안녕하세요. 한국전기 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중성점 접지 방식 마지막 시간인 소호리액터 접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호리액터 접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 전력공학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고 일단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 소호리액터 접지 방식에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소호리액터 접지를 일단 이해하려면 직접 접지 방식에 대해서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직접 접지는 이런 거죠. 자, 보통 이제 우리가 Y결선을 가지고 이제 얘기할 때 이 Y를 표현하는 요거는 뭐예요? 변압기를 의미하는 거죠. 변압기를 의미하는 거고, 여기를 우리는 중성점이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러면 변압기 세대 중 어느 한 곳이라도 이상전압이 발생하게 되면 선로가 위험하기 때문에 그거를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중성점에다가 접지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 거를 우리는 중성점 직접 접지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개의 변압기 중 어느 한 곳이라도 이상전압이 발생하게 되면 대지로 방전을 하게 되고 따라서 선로를 안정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중성점 접지의 목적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중성점을 우리가 이제 보통 성분을 가지고 얘기할 때는 영상분이라고 이제 표현을 한다라고 했고, 여기에서 떨어지는 전류를 우리는 지락전류라고 이제 부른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방전을 함으로써 선로를 안정적으로 이제 만들어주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지락전류가 방전이 됨으로써 지락전류는 커진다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전 시간에 직접 접지와 비접지를 가지고 비교할 때 단점을 가지고 이제 얘기한 부분이 있었죠. 선로를 안정적으로 만드는 장점은 있지만 지락전류가 커지게 되면 근접되어 있는 전력선과 통신선 쪽에 유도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 이게 이제 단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거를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소호리액터 접지라는 것이 이제 나오게 된 겁니다. 자, 이런 겁니다. 자, 요 선들 간에, 여기 선들 간에는 선과 대지 간에는 이제 C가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도 이렇게 C가 있을 것이고 여기도 이제 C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우리는 이 C를 뭐라고 부르냐면 CS, 요거를 선과 대지 간에 걸려서 있는 거다라고 해서 이거를 대지 정전용량이라고 이제 부른다라고 그랬죠. 그러면 지락전류가 이렇게 이제 발생하게 되면 근접되어 있는 전력선이나 통신선이 있다면 이 전류가 이렇게 영향을 갖다가 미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렇게 도는 지락전류의 회로가 이제 구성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유도장애를 가지고 이제 일으키게 되는데 이 유도장애를 줄이는 이제 나타나게 된 거는 이 지락전류가 크기 때문에 그래요. 비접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락전류가 작기 때문에 유도장애도 작게 나타난다고 했죠. 근데 직접 접지는 지락전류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 크기 값에 따라서 선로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유도장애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게 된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지락전류가 흐른다라고 할 때 이 세 개는 병렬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전류가 일로 갈 수도 있고 일로 갈 수도 있고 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자, 우리 저항의 합성에서 C가 병렬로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한다라고 했어요? 다 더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요 CS를 3CS 요렇게 일단 표현을 합니다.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하게 되고요. 자, 이쪽으로 가는 전류가 선로에 영향을 주는 것이 이제 문제니까 이걸 어떻게 하냐면 요 직접 접지가 되어 있는 곳에 그림을 요렇게 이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L을 갖다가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L과 C를 공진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락전류의 크기를 작게, 0에 가깝게 만들어 버려서 유도장애를 줄이는 겁니다. 이게 소호리액터 접지의 목적이에요. 소호리액터 접지의 목적 그러면 유도장애 방지, 이게 가장 기본이고요. 그 유도장애를 갖다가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공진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돼요. 화면상에서 제가 나가겠지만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자, 우리가 회로에서 이런 걸 했어요. 오메가 L equal 오메가 C분의 1. 벡터합이 얼마? 0. 만약에 내가 여기서 L만 표시를 한다면 오메가가 넘어오니까 오메가 제곱 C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벡터합이 얼마요? 0이요. 벡터합 0. 자, 그러면 요 상황을 가지고 얘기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메가 L equal 오메가 C분의 1에서 지금 공진식 똑같아요. 지금 우리가 표기법을 어떻게 썼냐면 이렇게 표기를 했죠. 3CS, 3CS. 자, 3만 앞으로 빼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메가 L equal 요거만 숫자로 쓸게요. 3 오메가 CS분의 1 이렇게 될 것이고, 내가 L 값만 구한다.
L값만 구한다. 오메가 넘어가게 되면 3오메가 제곱 CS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렇게 공진 상태를 이용을 해서 지락전류를 0에 가깝게 만드는 거예요. 벡터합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우리 소호리액터 접지에 공진을 시켜서 유도장애를 줄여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쓰면 좋잖아요. 얘를 직접 접지의 단점도 보완되고 좋잖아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안 쓰는 거죠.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요런 것 때문에 그래요. 자, 이 두 개가 단락이 됐어요. 쇼트가 발생을 한 거죠. 그러면 지락전류가 발생을 하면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떨어졌다가 요 두 개 라인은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럼 남는 건 얘밖에 안 남죠. 그럼 얘가 요렇게 돼버려요. 요렇게. 그러면 지금 보세요. 전류가 흘러가는 이 그림을 보시면 얘는 지금 무슨 회로가 돼버린 거예요? 직렬회로가 돼버린 거죠. 그러면 오메가 L equal 오메가 C분의 1. 근데 원래는 얘네들이 3CS가 돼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딱 사고가 발생하는 순간 얘가 돼버리는 거죠. 그럼 요거는 벡터합이 얼마예요? 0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에 의해서 얘가 지금 0이 돼버리는 순간 얘는 무한대가 딱 돼버리게 되는 거죠. 사고가 발생하는 순간 순간적으로 선로 전압이 굉장히 증가를 한다는 얘기예요. 최소 루트 3배, 많게는 6배에서 8배까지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선로에서 이렇게 사고가 발생하게 돼버리게 되면 직렬공진이 되면서 선로의 이상전압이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하기 때문에 선로가 그냥 아예 아작이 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사용하기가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방지 대책을 이제 또 만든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여기 무한대가 되는 건 0이 되기 때문에 무한대가 되는 거잖아요. 반비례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지락전류도 줄여야 되겠고 0이 되면 안 되는 방법을 고안해야 되다 보니까 지금 요 식에서 0, 벡터합 제로만 안 되면 되지 않느냐. 그래서 약간 어긋나게 해서 요 C의 값을 L 값보다 약간 크게 만들게 됩니다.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과보상이라고 불러요. 이거를 과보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걸 일단 또 식 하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소호리액터 접지를 좀 정리를 하면 이렇게 돼요. 여기 지우고 여기다가 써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소호리액터는 소호리액터 접지의 목적 자체는 유도장애 방지예요. 직접 접지의 최대 단점인 유도장애가 증가하는 것을 공진을 통해서 제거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유도장애를 방지하기 위해서 소호리액터 접지를 쓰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뭐라고 이제 하느냐? 그거를 우리는 병렬공진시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병렬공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걸 식으로 만들 때는 오메가 L equal 3 오메가 CS분의 1 이렇게 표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C와 L을 공진, 벡터합 제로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지락전류를 0에 가깝게 이제 만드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한 거예요. 단락사고가 발생을 하는 거죠. 쇼트가 이제 발생을 하는 거예요. 단락사고가 딱 일어나게 되니까 갑자기 우리가 병렬공진으로 되어 있던 것, 길이 세 갈래로 가던 것이 한 길밖에 발생하지 않죠. 그러면서 이제 뭐가 발생이 된 거예요? 직렬공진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굳이 식으로 따지면 이제 이거 얘기하는 거죠. 이거 이제 얘기하는 거고, 요게 벡터합이 제로가 되면서 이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직렬공진이 일어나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직렬공진이 발생하게 되면 선로 이상전압이 최대로 증가한다. 선로의 이상전압이 최대로 증가한다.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선로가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직렬공진이 일어나는 것을 갖다가 방지하기 위한 방지 대책이 필요한 거죠. 방지 대책. 자, 이걸 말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쓰는 이 내용은 나중에 이제 우리 실기시험에서도 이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사산업기사 실기시험에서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같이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고요. 자, 방지 대책으로는 어떻게 하느냐? 요 지금 공진시키는 거, L과 C가 공진이 된 공진탭이라고 이제 부르는데, 공진탭을 약간 어긋나게 한다. 쉽게 얘기하면 0이 되지 않게 한다는 얘기예요. 얘는 조정할 수 없어요. 선로에서 발생되어 있는 C가 기준이기 때문에 얘는 조정할 수가 없으니까 L, 우리가 접지 쪽에 설치하는 L 쪽을 조절하는 거예요. 그걸 공진탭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래서 공진탭을 약간 어긋나게 하는데 요거를 식으로 쓸 때는 오메가 L 3 오메가 CS분의 1에서 이게 약간 크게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과보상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소호리액터접지, 우리 전력공학에서만 출제가 되는 소호리액터접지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한번 봤는데, 자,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가지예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수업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시험 위주 패턴으로 공부를 하셔야 좀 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 이 내용입니다. 흐름. 흐름. 소호리액터접지는 유도장애를 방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그거를 병렬공진을 통해서 방지를 한다. 근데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직렬공진 형태로 바뀌게 되고 이상전압이 최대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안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한 방지대책으로 공진탭을 약간 어긋나게 하는데 그걸 이렇게 만드는 거고 이거를 과보상이라고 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게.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앞전 시간에 제가 직접 접지와 비접지를 비교를 해드렸어요. 직접 접지의 반대는 비접지라고 그랬죠. 이거는 전과목에서 이제 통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전력공학에서만 출제가 된 이 소호리액터접지 때문에 우리는 직접 접지의 완전 반대는 소호리액터접지입니다. 비접지는 작다 크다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완전 반대. 최대면 최소, 최소면 최대. 완전 반대가 소호리액터접지예요. 이게 두 번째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소호리액터접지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 우리나라에서 소호리액터접지 방식이 사용되고 있는 계통은 어느 전압 계통이냐 라고 이제 했는데, 이거 이제 보통 과거에 나왔던 많이 문제고요. 요즘에는 아마 이 문제는 출제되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선로에서는 66kV 라인에서 주로 이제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그냥 외우시고요. 2번. 자, 다음 중성점 접지 방식에서 단선 고장이 발생했을 때 선로의 전압 상승이 최대이고 통신장애가 최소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는데, 잘 기억하셔야 된다라고 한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자, 우리가 직접 접지 같은 경우는 선로에서 발생하는 이상전압이 어떻게 됐어요? 최소였죠? 모두 다 방전하기 때문에 얘는 최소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지락전류는 어떻게 된다? 몽땅 다 방전하니까 최대. 그 다음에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유도장애는 어떻게 됐어요? 유도장애는 지락전류가 크니까 얘도 최대가 되겠죠. 그리고 보호계전기는 동작이 평상시와 다르기 때문에 확실할 거고요. 그래서 직접 접지는 이렇게 이제 되고, 자, 이건 이제 소호리액터접지죠. 소호리액터접지.
자, 이상전압은 어떻게 돼요? 지락전류부터 할까요? 지락전류는 방전을 하고 나서 병렬공진이 되기 때문에 얘는 최소. 그죠? 그 다음에 지락전류가 최소이기 때문에 유도장애도 당연히 최소가 되겠죠? 보호계전기 동작은 불확실할 거고요. 평상시와 별로 차이가 없으니까. 자, 그런데 사고가 발생을 하면 어떻게 되냐? 그걸 우리는 문제 뭐라고 불렀습니까? 직렬공진이 일어났다라고 그랬죠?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이상전압은 최대가 되더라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조금 쉽게 얘기를 하면 이제 이겁니다. 직접 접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쉽게 쉽게 이제 하시는데 여기가 헷갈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접 접지 무조건 반대, 소호리액터 접지. 최소면 최대, 최대면 최소, 최대면 최소. 무조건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따라서 전압 상승이 최대이고 통신장애가 최소라고 했으니까 소호리액터 접지가 되겠습니다. 4번이 되겠고요. 자, 문제 3번. 단선 고장 시 이상 전압이 가장 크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소호리액터 접지. 자, 4번 소호리액터 접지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거를 찾아라 라고 이제 했는데 지락전류 작죠? 무슨 공진? 병렬공진. 병렬공진이 돼서 지락전류가 작다라고 했고 그 병렬공진식이 이거였죠? 이거였습니다. L만 남겨놓고 요거 오메가 넘기면 여기다 제곱만 갖다 붙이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지락전류가 작으면 유도장애도 작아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유도장애가 작다라는 얘기는 평상시와 사고 때가 비슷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선택 지락 계전기 동작이 용이한 게 아니라 불확실한 거죠. 요건 뭐 그냥 특징이니까 그냥 외우시고요. 불확실한 거죠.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번. 소호리액터 접지 계통에서 리액터의 탭을 완전 공진 상태에서 약간 벗어나도록 하는 거. 자, 굳이 식으로 하면 이거였었죠? 요렇게 하는 거. C의 값을 약간 크게 하는 거. 그래서 직렬공진에 의한 이상전압의 발생을 방지, 최대로 증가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다. 정답 4번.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6번. 소호리액터의 송전계통에서 인덕턴스와 정전용량이 어떤 상태가 되어 지락전류를 소멸시키는가? 이 문제 많이 틀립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C 상태가 병렬이었잖아요. 그래서 병렬공진이 되는 거죠. 이거 직렬공진 많이들 찍으시거든요. 회로 문제하고 헷갈리셔갖고 직렬공진을 많이 찍으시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함정 문제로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1번 되겠고요.
자, 7번 인덕턴스 L 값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는데 인덕턴스 L만 물어봤으니까 얘만 물어본 거죠. 그럼 이거 넘어가야 되잖아. 그러면 L은 3오메가 제곱 CS분의 1 이렇게 될 것이고 지금 요거만 물어본 거죠. 따라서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자, 요건 혹시나 해서 이제 얘기하는 건데요. 이거 안 썼어요. 요 S를. 틀려요? 맞는 거죠, 이것도. 기호에 너무 영향하지 마시고 여기는. 자, 그 다음에 7번. 자, 인덕턴스. 소호리액터의 인덕턴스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이제 하는데 지금 이식이잖아요, 이식. 이식인데 지금 여기 1, 2, 3, 4 쪽에 이제 보면 2번, 3번, 4번 쪽에 보면 오메가 대신에 2파이 F로 쓴 거죠, 지금 이거. 방금 지금 7번 문제하고 어떻게 보면 같은 문제죠. 그래서 정답 4번이 되겠고요. 자, 9번. 자, 소호리액터 접지 방식에서 사용되는 탭의 크기로 일반적인 것은 어떻게 되느냐? 직렬공진이 돼버리게 되면 이상전압이 최대로 증가하기 때문에 공진 탭을 약간 어긋나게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C를 약간 크게 만든다. 이거를 뭐라고 한다? 과보상이라고 한다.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당부 말씀드리면 가끔 가다가 요거 4번, 그러니까 요식이죠, 요식. 요식에서 4번을 찍으시는 분들 가끔 있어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메가가 넘어가야지만 제곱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아니고 2번이 답이기 때문에 요거 4번 찍으신 분들 많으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0번. 자, 탭의 크기 10%의 과보상을 한다고 할 때 그 표현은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한다. 이 얘기죠. 그래서 정답 2번 되겠습니다. 2번. 자, 그래서 소호리액터 접지하고 이제 관련된 문제까지 한번 풀어봤고요. 이 소호리액터 접지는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사용은 안 하기 때문에 전력공학에서만 이제 주로 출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약간의 함정 문제, 그러니까 요런 거죠, 요런 거. 약간의 함정 문제가 이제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금 신경 쓰시면 어렵지 않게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